편안할 만하면 또 사선을 넘어. 간증거리가 많이 써먹고 닳고 닳아서 없어질 만하면 또 간증거리를 또 새롭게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어, 지금까지 많이 사용을 해갖고 이제 다시는 간증거리를 안 줘도 어, 평생 써먹고도 남는 만큼의 간증거리가 쌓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 더는 이제 어, 간증거리를 안 줘도 되니까 깜짝 놀래게 좀 하지 마시옵소서 이제 해가지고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실지 아니면 또 갑자기 무슨 사건이 또 일어날지, 예. 뭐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어. 많이 주시면 많이 먹고 적게 주시면 적게 먹고, 아, 또 죽게 생기면 죽고 또 살려주시면 살려주시고, 아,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매일매일 아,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.